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해보다 오늘의 해볼 것은 소울나이트! 오늘 제가 재밌는 것을 하나 찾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소울나이트에서 합법 팩스기. 제가 옛날에 맨손으로 보스를 존나 잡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제가 직접 손가락으로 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소울나이트에도 오토 클릭을 사용하면은 존나 세지는 무기가 있더라고. 맨손인 척하는 새끼나 해봐야겠다. 이거 기사 아님, 이거 비둘기임. 이제 이게 맨손을 강화시켜주는 개사기 무기가 있단 말이야. 이 무기가 뭐냐? 맨손의 데미지를 1 증가시켜주는 무기입니다. 비둘기에게 발톱이 하나 늘어나는 거지. 야! <laughs> 오늘은 이걸로 한번 보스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로 한번 보스전 한번 가봅시다. 버프 슬롯까지 먹어주고, 신선한 조각 먹어주고, 올라가서 밥 먹어주고, 광기가 깃든 단검. 그렇지! 광기가 깃들었구나! 보스를 전부 잡아주지. 치명타 공격. 맨손맨이 되겠어. 나 오늘은 다른 거 다 필요 없다. 이런 거 안 먹어! 콩알타는 인정이지. 이거거든! 들어와! 예! 예! 이거거든! 근접무기의 공격 범위 증가. 이걸로 간다. 야, 근데 너무 빨리 때리니까 이게 공격 속도가 감당을 못하는데요? 부활절 토끼. 아! 와, 씨! 야, 너무 세니까 뭐 감당이 안 되는데? 방어도 1가. 원시거인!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들어가도 되나요? 패턴 다 보고 들어갈게요. 저 들어갈게요. 셋, 둘, 하나, 고슛! 야! 야, 뭐 아무것도 먹지 마. 상남자 특징이야. 줄러님 안녕하세요. 그냥 바로 간다 이번에는. 아! 야, 이게 초당 100번의 힘이야. 형은 초당 100번을 움직여. 비둘기가 센 거는 어쩔 수가 없어. 10번째 공격마다 반드시 치명타가 터집니다. 야, 나한테 정말 필요한 스킬이구나. 누적딜 키면 안 되나요? 누적딜 키는 게 있나요? 와, 있네? 누적딜로 간다. 스켈레토킹? 반갑다. 어? 아, 예!
야, 900, 900. 형은 이런 거 강화 안 해. 퀸? 옛날에 킹 잡았는데 이제 퀸 잡아. 아니, 뭐 패턴을 안 봐도 돼. 어어어, 뭐야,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야, 이제 애들이 좀 잘 안 녹는다. 아, 이거 뭐야? 손 꼼지락거리는 거 뭐야? 여왕의 손길? 이건 못 참지. 야, 이 치명타 확률 5%? 내 손에서 직원이 나가? 여왕의 손길. 보스 한 번만 만져볼까? 얼마나 커졌나? 야, 안되겠다. 산돼지야, 가자! 어? 으헤헤, 예. 꼼지락거려! 어? 꼼지락거려! <laughs> 이거거든. 어. 으아! 이거 나처럼 할 수 있는 사람! <laughs> 이게 스왑이에요. 아시겠어요? 망령왕? 어딨어? 아, 직원! 어? 직원! 으아! 나 이제 안 보이지롱. 히히히. 이거 쓰면 안 보임. 안 보이지롱. 자, 코인수로 실드 조금이라도 올리자. 난 순수하게 실력으로 가야! 이게 실력이지! 새끼야. 내 실력 어때? 어? 야! 야, 이런 플레이 할 수 있는 사람? <laughs> 이거 하면 인정. 레이저 UFO. 야! 야, 너무 쉬워. 야, 그냥 바로 들어가. 야, 이거 생각해보니까 speedrun도 가능한 수준 아니야? 야, 아무것도 안 먹고 가면은? No buff no무기로 오로지 맨손 하드 러쉬 하면은 뭐 나온다고요? 일단 가보자 그러면은. 그 해볼까 그러면은? 야, 미쳤다 씨. 할만하겠는데? 거상줄란. <laughs> 야, 이거 좋네. 야, 이거 자주 애용해야겠다. 노가다 할 때 재밌네. 추가 레벨로 가보자. 야, 지금의 나라면, 어, 뭐야? 어? 비둘기 젖꼭지 생겼다. 삐걱삐걱 꼬고고고고고. 젖꼭지까지 생긴 나를 막을 수 있겠어? 골렘 안개 용. 용이구나. 그렇지, 오라고!
아니, 비겁하게 하늘을 날다니 정정당당하게 1대1 맞고라로 들어와! 야, 이 씨발 맨손으로 용 패고 있네. 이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어? 들어와! 드디어 나랑 맞다이를 뜰 생각이 들어. 아이씨! 그렇지. 훌랄라 몰라 선장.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씨. 아, 이거 그만 좀 먹어. 나한테 걸리면 다 한 방이야. 아, 한 방은 아니고 정확하게 한 150방. 또 용은 아니지? 아! 이제 골렘을 맨손으로 때려잡은 사나이가 되겠어. 안녕하세요. 야야! 아야. 야! 저거 어떻게 피하냐 원래? 그냥 가, 그냥. 잡았다! 정말 쉽죠? 오토마우스 쓰시나? 저 오토마우스 같은 거 안 써요. 그냥 힘으로 하는 중. <laughs> 저는 진짜 실력으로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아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잡았다. 아, 진짜 힘들었다. 오늘 몇 번 눌렀냐? 야, 13분이나 걸렸어. 야, 이제 스피드로 가볼까요? 이 그라운드 워터라고 이것도 손가락만큼 세지는 무기? 야! <laughs> 이거거든! 야, 이제 데미지 별로 안 세네. 뭔가 좀 야하다고? 도대체 이걸 보고 뭐 어떻게 생각하면 야하다는 생각이 들어? 뇌가 뭐 어떻게 된 거야? 자, 탄 정확성 올려주고. <laughs> 제야! 이 워터는 뭐냐? 야, 이제 일자로 나가, 미친. 탄 정확성 올라가가지고. 오, 예, 오줌 발사. <laughs> 아니, 대체 오렌지 주스를 얼마나 마신 거야? 아니! 으아! 공격력 2 증가! 야, 씨발. 야, 뭐야? 젠장, 이 데미지는 뭐냐? 아니, 잠깐만, 잠깐만. <laughs> 야야야야야야야! 야, 쎄! 아, 나쁘지 않은 강함인데? 이 정도면은?
원거리 가격 성공 시 50%의 확률로 탄환을 하나 더 발사합니다. 자, 2배속. 야, 근데 진짜 핵인데? <laughs> 거의 무한 animal singer. Animal singer! Animal singer! Animal singer! 마구마구 써. 그냥 오토마우스 써서 재밌는 거잖아. 꼬면 써! 근데 이거 맨날 하면 재미없겠지. 전 처음 써보니까 존나 재밌는 거죠. 더 강한 보스를 잡고 신이 되는 거다. 아! 이걸 강하다고 볼 수 있을까? 너무 약하군. 어? 여왕의 손길? <laughs> 무기 안 바뀌었다고요? 아! 내 그라운드 워터 어디 갔어? <laughs> 난 죽음을 택하겠어! 날 죽여줘! <laughs> 비둘기 통구이가 돼버려. <laughs> 야, 9분 컷! 9분 만에 엔딩 보시면은 인정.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은 진짜 상위 0.00001%만 가능하다는 hard boss rush 맨손 컷. 가자! 끝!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